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끝까지 들으세요. 세요의 사연라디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남편이 이상한 것 같아요. 저희는 결혼 4년 차고 친오빠는 저랑 2살 터울인데 작년에 결혼했어요. 새언니는 저보다 2살 어리고 남편이랑 새언니는 3살 차이가 나요. 왜 남편이랑 새언니 나이 차를 얘기하냐면 남편이 아무래도 새언니를 좋아하는 것 같아서요. 처음 신혼여행 갔다가 집에 왔을 때 저희 부부도 집에 가 있었는데 남편이 그 다음날 넘어갈 때까지 계속 새언니 얘기만 했어요. 당신한텐 미안하지만 형님이 저런 사람을 만날지 몰랐다고. 누가 봐도 미녀와 야수 커플이라고. 몇 번씩 가족 모임을 했는데 아직도 기억나는 날이 있어요. 다 같이 고기 굽는 식당에 갔고 보통 부부끼리 나란히 앉는데 남편이 새언니가 앉자마자 새언니 옆에 앉더라고요. 이게 너무 순간적인 일이라 그냥 분위기 좋게 넘어갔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찝찝하더라고요. 그 후에 고기를 굽는데 남편이 새언니 앞접시에 고기를 계속 놔주고 오빠한테는 형님 제가 대신 보필 좀 하겠습니다 라고 했나? 그런 말 하면서 너무 자연스럽게 고기를 놔주고 반찬이 멀면 가까이 끌어다 주고요. 새언니를 빤히 쳐다보고 그랬었어요. 남편이 애주가인데 그날 술 하나도 안 마시더니 우리 차로 오빠네 집까지 데려다 주고요. 그날에 집에 와서도 새언니 얘기하면서 참 밥을 복스럽게 먹는다던가 뭐 피부가 창백할 정도로 희다던가 무슨 향기가 난다던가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이때부터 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새언니한테 너무 관심 갖는 거 아니냐고 이상하다고 나 의심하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저보고 되려 야동을 그만 보라면서 핀잔을 주더라고요. 새언니 생일을 챙긴 날도 있었어요. 어느 날은 옷을 사왔는데 제 사이즈가 아닌 옷이었어요. 새언니 줄 옷이라고 하더라고요. 외근을 나갔다가 시간이 남아서 매장에 갔더니 새언니한테 딱 어울릴 만한 원피스가 있었대요. 제가 화를 내도 저만 미친 취급을 받는 게 남편은 이런 게 우리 집, 그러니까 친정이죠. 사위로서 점수 따려고 그러는 거라고 미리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말을 해놔요. 저는 아주버님이 있는데 만약 형한테 어울릴 것 같은 게 있으면 당신은 안 사겠냐고. 제가 그런 생각조차 안 한다고 하면 그러니까 제가 시댁과 거리가 가깝지 못한 거라고 해요. 항상 여기서 말문이 막혀요. 뭐라 말해도 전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고 밖에선 남편이 애처가처럼 행동하니까 저만 피가 말리는 느낌이에요. 오빠한테 말해보고 싶긴 한데 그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또 어느 날은 새언니가 카톡에 오빠랑 같이 찍은 사진을 올려요. 근데 나중에 보면 항상 남편이 그 사진을 저장해 놓더라고요. 뭐냐고 물어보면은 너무 사이좋은 부부로 보여서 그 사진 보면서 우리 부부도 이렇게 잘 지내야지 하고 다짐을 한대요.
저는 새언니 사진이 갖고 싶어서 저장을 해놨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망상인가요? 지금은 아니지만 아이 계획을 한 적이 있었어요. 남편은 새언니 혼자 있는 사진도 갖고 있었는데 나중에 제가 임신하면 태교용으로 쓰려고 저장해둔 거라고 했어요. 이쁜 사람을 봐야 이쁜 딸 낳는다고. 그래서 제가 연예인 사진을 보면 된다 그렇게 해도 집에 코앞에 연예인 뺨치는 사람 두고 뭐하러 연예인 사진으로 태교하냐고 해요. 지금은 남편이랑 관계 같은 거 전혀 없고요. 제가 신경이 예민해져서 그런지 아이 계획은 포기했어요. 남편은 뭐 이상한 데는 안 가고 혼자 푸는 것 같고요. 너무 자존심 상하는데 진짜 제가 이상해진 건지 정신병인지 남편이 이상한 건지 모르겠어서 뭐라 말을 못하겠어요. 남편과는 아주 평범하게 지내고 있는데 남편과의 대화 중 절반은 새언니 이야기를 하고요. 나머지 절반은 자기가 추진한 가족여행 이야기. 아, 남편이 추진했어요. 오빠 부부랑 부부 동반 해외여행이요. 남편은 키가 커요. 오빠도 작은 키는 아닌데 남편보다는 작거든요. 그래서 남편은 자기 키랑 외모, 능력 같은 걸로 자꾸 제 앞에서 오빠를 깎아내려요. 전 이것도 남편이 새언니를 좋아해서 경쟁심 같은 게 아닌가 싶어요. 이런 게 모두 일상이 되었는데 요즘은 이게 현실인지 제가 미쳐가는 건지 모르겠어요. 네, 사연 잘 들었습니다. 댓글 반응 한번 보실까요? 쓰니님께서도 남편분 행동이 도에 지나친 거 느끼고 계시죠? 그 느낌이 맞습니다. 남편은 친정 식구에게 잘해주려 한다는 핑계를 대면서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고 있어요. 객관적으로 봐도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대는 것들이라 확실히 제대로 선을 그으셔야 할 듯 합니다. 나중에 여행 가서 새언니와 단둘이 있는 시간을 만들려고 애쓸 걸 생각하니 너무 끔찍해요. 그 여행도 취소하세요. 오빠한테도 조목조목 말해서 상담하고 오빠분께서 제대로 정신 차리도록 큰 소리 한번 해야 할 것 같아요. 사실 정신머리가 상당히 나가 있는 것 같은데요. 오빠분과 쓰니님이 말로 해서 못 고쳐진다면 버려야 할 수준입니다. 친정에 잘 보이고 싶으면 장인어른 장모님께 옷을 사드리던가 글쓴이한테 옷을 사주고 친정에 자랑하게 해야 맞는 거 아닌가요? 남편분 정말 이상해요. 제가 새언니 입장이라면 받은 옷은 입고 싶지도 않고 징그러울 것 같아요. 가스라이팅이란 말 아세요? 남편이 불을 어둡게 해놓고 아내가 집안이 어둡다고 하면 안 어두운데? 하면서 이상한 취급해서 판단력을 흐리게 하고 남편에게 판단력 등을 의존하게 만드는 연극에서 유래한 말인데요. 님 남편은 지금 님을 가스라이팅하면서 판단력을 흐리고 자기의 과도한 행동을 정당화하려고 하고 있어요. 선을 넘는 행동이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시고요. 그래도 부인하면 이 글과 사람들 반응 보여주세요. 별 미친놈을 다 보겠네.
네, 사연과 댓글 모두 잘 읽었는데요. 사실 상식적으로 반대로만 생각해도 답이 나오는 문제 아닌가요? 제가 남편의 가족분을 그렇게까지 챙긴다고 하면은 사실 화 안 내는 게 더 이상한 것 같은데 글쓴이 분께서 단호하게 입장을 밝히시고 절대 앞으로 그런 일 없게 해야 될 것 같네요. 잘 마무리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